송진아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지금 아침인데 어저께 강아지 사료 아지피아 20kg, 예, 이거 지금 20kg 두 포대, 그게 40kg예요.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. 이게 지금 이게 아직 뜯지를 않았어요. 예, 밤에 제가 밖에 놔뒀기 때문에 혹시라도 눈이라도 내릴까 봐서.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아, 저기 송진아님께서 여러 가지로 많이 보내주시고 아이들한테 이 사료 한 포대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것만큼 복 많이 받으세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지금 해가 저기까지 올라가 있네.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더 추워요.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하시고, 그리고 핫팩 돌보시는 아이들 핫팩 더 좀 넣어주시고, 제가 사드리지도 못하면서, 그리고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제 조금씩 뭐 조금 풀어진다고 하니까, 풀어져도 내나 마찬가지로 또 뭐 겨울이니까 아직 춥죠. 하여튼 오늘도 하루 잘 보냈어요. 고맙습니다. 여러 가지로 다들. 예, 그 다음에 펠렛, 포항 목재 펠렛하고 핫팩하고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남거나, 예, 조금이라도 좀 보내주실 수 있으면 여기 특히 바깥에 핫팩은 길 아이들에게 지옥과 천국을 하루 그 긴 밤을 또 낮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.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